안녕하세요. 차평성대입니다. 싼타페 경쟁 차종 살펴보기, 이번에는 수입차 편인데요. 비슷한 가격대의 수입 SUV를 찾아보니 제법 많더라고요. 그래서 1, 2편으로 나눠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포드 쿠가입니다. 2015년 처음 국내 소개된 쿠가는 2017년 부분 변경을 거쳤죠. SUV의 특징을 살린 듬직한 겉모습과 직관적인 버튼 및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돋보이는 실내, 그리고 섬세한 주행 감각이 특징입니다. 유럽 포드에서 개발을 담당해 미국차임에도 정교하고 완성도 높은 주행 퀄리티를 보여주죠. 싼타페보다 작은 크기 덕분에 여성들도 부담 없이 운전이 가능합니다. 2.0L 디젤 엔진과 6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맞물려 최고 출력은 180마력을 발휘하고요. 풀타임 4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장착됩니다. 두 번째는 혼다 CR-V입니다. 쿠가와는 정반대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일본산 SUV인데요. 우선 가솔린차 특유의 조용한 감각이 일품입니다. 4기통 1.5L 싱글 터보 엔진은 최고 출력 193마력을 발휘하고요. 쿠가와 마찬가지로 4바퀴 굴림 시스템이 맞물립니다. 세계적으로도 best-selling car 반열에 오를 만큼 인지도가 매우 높은 차고요. 5세대로 거듭나면서 완성도 높은 상품성을 자랑합니다. 한때 녹 관련 문제 때문에 좀 말이 많았는데 지금은 말끔히 개선됐고요. 일본차 특유의 강한 내구성은 아직도 유효합니다. 크롬 도금을 많이 사용해 고급차 느낌을 강조했고요. 실내는 부족함 없는 옵션으로 싼타페의 직접적인 경쟁 차종으로 항상 이름을 올리고 있죠. 혼다의 CR-V가 있다면 토요타에는 라브4 하이브리드가 있습니다. 역시 싼타페의 맞수이고요. 앞서 소개된 차들과는 약간 다른 하이브리드 엔진이 들어갑니다. 하이브리드 차의 특징은 뚜렷하죠. 극도로 조용하고 연비에도 이점을 보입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스마트 운전자로 가는 지름길이기도 하고요. 무엇보다도 저공해 차로 인증받아 각종 혜택을 알차게 누릴 수 있죠. 힘이 딸리지는 않습니다. 시스템 최고 출력은 197마력에 이르고요. EV 모드를 사용해 기름 한 방울 쓰지 않고 달릴 수도 있어요. 안팎으로 아주 무난하고 실용적인 것이 특징입니다. 화려하거나 고급스러운 감각은 다소 덜하지만 중형 패밀리 SUV라면 갖춰야 할 기본 조건을 충실히 따르는 모습입니다. 활용도 높은 시트와 쓰임새 높은 수납 공간, 광활한 트렁크 등이 대표적이죠. 범퍼 아래까지 활짝 열리는 트렁크 lid는 경쟁 차종 중에서 가장 넓고 실용적일 거예요. 자, 정리를 해보면 쿠가는 미국차 특유의 큼직하면서도 시원시원한 구성과 유럽차의 주행 감각을 적절히 섞은 SUV입니다. 혼다 CR-V는 가솔린 SUV가 주는 부드러움과 국내 소비자들에게 안성맞춤인 편의 품목이 가득 들어가 있는 차죠.
라브4 하이브리드는 전기 powertrain이 주는 장점과 무난하면서도 탄탄한 기본기가 특징입니다. 남들과 다른 미국산 SUV를 원한다면 쿠가를, 전형적인 일본차의 특징과 장점을 느껴보고 싶다면 혼다 CR-V를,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주는 특별함을 원한다면 라브4 하이브리드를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이 시간에는 싼타페 경쟁차 살펴보기 수입차 2탄으로 미니와 지프, 푸조, 대망의 폭스바겐 티구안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상 모든 차는 평등해야 한다 차평성대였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